돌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겸손함으로 듣게 하시고 깨닫는 자가 복이 있다 하신 하나님 깨닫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원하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버지 심겨줄 때마다 우리의 마음밭이 변화되게 하시고 그 변화된 마음밭 가운데에 하나님의 아버지 열매 맺게 하심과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남음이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이 시간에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아버지 악은 멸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의만 쫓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17절의 말씀에 보니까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즐거워하지 말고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이 말씀은 바로 무엇이냐면요, 그 악인이 설령 이제 우리는 7번 일어났다가 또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결국은 저들은 멸할 것이다. 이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니까 악인들의 형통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 반대로 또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면 저들이 혹시 쓰러지고 저들이 혹시 멸망하게 되고 저들이 혹시 그 악한 것에 대한 결과에 보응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보면 너희들은 혹시 즐거워하고 기뻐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즐거워하고 기뻐한다는 것은 저들이 고통과 저들이 힘든 일을 당했을 때 이렇게 조롱하면서 희죽희죽 웃으면서 그럴 줄 알았어, 딱 볼 줄 알았어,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어찌 보면 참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때로는 저들을 보고 부러워하는 마음도 하시고 저들을 보면서 내 마음에서 기뻐하기보다 막 한탄한 마음으로 저들을 볼 때의 마음도 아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들이 이제 그 형통함 가운데 넘어짐을 볼 때 또 우리 마음에 아주 고소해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그 악한 마음이 샥 타고 올라와가지고 그럴 줄 알았어, 그냥 고소하다, 너도 그 콩코 닥칠 줄 알았어 내가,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그 고통, 그들이 겪는 고통을 보고 웃는 자의 마음을 우리에게 가질 것도 하나 아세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상태에 이런 것들을 갖지 말아라. 너를 공격하고 너를 핍박하고 너를 넘어뜨렸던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 경외하는 자는 그런 마음을 갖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우리 안에는 자꾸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지으신 자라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마치 저하고 나는 완전히 다르다라고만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똑같이 창조하셨고 악인이나 의인에게 똑같이 지금 똑같은 해를 주시고 계시고 똑같은 비를 주시고 계시고 똑같은 사계절을 주고 계시고 똑같은 시간을 허락하고 계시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은 지금도 골고루 사랑하세요.
내가 보기에 악인이라는 자도 하나님은 사랑하고 계시고, 내가 보기에 정말 한 맺히게끔 안에서 아유 진짜 저것들 안 잡아가고 하나님은 <laughs> 뭐 하시나, 귀신들은 뭐 하시나, 심지어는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까지도 우리 하나님은요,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까지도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어떻게 보면 참 하나님 앞에 두렵지 않을 자들이 없죠. 우리 마음밭을 한번 헤아려 봅시다. 늘 부러워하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저들에게 혹시 악한 마음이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있었다면 그것마저도 오늘 이 새벽에 싹 잘라내고 뿌리채 뽑아서 버림으로 오히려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며 사랑하고 덮어줄 수 있는 우리의 심령밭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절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여기 말씀에 보면 왜 즐거워하지 말고 왜 엎드려짐에 대해서 마음에 기뻐하면서 희죽희죽 웃고 그들을 통하여 기쁨으로 여기지 말라고 하시냐면 여기 결과가 나와요. 왜냐? 그 진노가 너에게 올까봐, 너에게 싹 옮길까봐 걱정하라. 결국은 뭐예요? 그들이 넘어짐이 곧 너의 넘어짐도 될 수 있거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악인들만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의인들도 넘어지잖아요. 하여튼간 그 결과가 다를 뿐이지 사실은 의인들도 날마다 넘어지잖아요. 우리도 죄를 범하잖아요. 우리도 알고 모르게 죄를 범하고, 우리도 날마다 악한 것들에게 넘어지고, 우리도 날마다 죄를 범하고, 우리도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보다는 하나님 실망시킬 때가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어찌 저들이 지금 어려움을 당한다고 해서 그것을 우리의 기쁨으로 여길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악한 것들이 오히려 그 개인적인 복수심에서 일어난 악인의 멸망을 기뻐하는 자세가 결국은 그것이 나에게로 돌아올 것을 바꿔 생각해봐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 악한 자의 멸망받고 또한 그것으로 인하여 실패하고 그들이 아파하는 것이 너의 아픔이 될까 늘 입장 바꿔 생각하고, 결국은 무슨 마음이에요? 야, 불쌍히 여겨라. 원수까지도 사랑해줘라. 네 오른뺨 쳤으면 그냥 욕하기 전에 그냥 왼뺨도 쳐. 네 마음이 그래서 풀릴 것 같으면 이쪽도 때려. 이럴 수 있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 안에 자꾸만 세상의 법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 돌판에 새겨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마음판에 새겨 있는 것이라고 하셨지요. 하나님의 말씀판을, 마음을, 율법을, 하나님의 그 은혜의 진리의 말씀을 이 마음에 푹 새김으로 인하여서 오직 모든 악을 사랑으로 덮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시편 58편 10절에 보니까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쓰시리로다 이렇게 했어요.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쓰시리로다. 이 말씀을 보면 아, 악인이 보복당함을 기뻐한다. 지금 아까 말씀했던 그 말씀 구절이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주 앞에 기도하는 자들도 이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늘 이러한 마음이 생길 때에 지금과 같은 생각을 기억하여라. 결국은 그 심판의 하나님이 굉장히 두렵고 떨림으로 마지막 때에는 의인과 악인을 딱 견줘서 심판하는 때가 되는데 그때 너희의 행위대로 보응하실 것이다. 내가 뭐 악한 말도 하지 않았고 저들에게 보복도 하지 않았고 저들이 어려움을 겪었을 때 잠깐 희죽 웃었을 뿐인데 내가 저들한테 뭐라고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뭐 갖다 칼을 댄 것도 아닌데 무슨 상관이 있겠는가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떠세요? 사람들은 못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은 그의 은근한 마음을 알지 못할 수 있어요. 그냥 지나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의 간교함, 우리의 악함, 우리의 더럽고 추악한 이 중심에 있는 모든 것을 너무 잘 아세요. 근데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두렵게 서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악인, 의인 이렇게 하는 것 자체도 사실은 두려워요. 그래서 늘 우리가 나의 죄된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요? 아버지 앞에 누구도 의롭다고 할 만한 자가 없어요. 아무리 나는 오늘도 죄진 거 없어. 다른 사람한테 피해 준 거 없어. 내가 누굴 때린 적도 없어. 내가 누구를 뭐 어떻게 한 적도 없어. 나는 그냥 내 법대로 내 그냥 양심만 믿고 여태 살았어. 양심? 근데 우리가 하루에도 이 안에서 몇 번씩 누구를 미워하고 누구를 원망하고 누구를 또 다른 사람들이 아주 악하게 사는데 그들을 정죄하고 저들이 넘어졌으면 좋겠고 자빠졌으면 좋겠고 그냥 원수가 딱 하나님에게 딱 확 하다 불을 해도 놔줬으면 했던 정말 그러한 심정이 이 안에서 얼만큼 막 더럽게 올라와요. 사람들은 못 보니까 내가 의롭다 느낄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런 악한 마음까지도 죄라고 하셨거든요. 저와 여러분들 악인의 형통 부러워할 것도 없고 그것을 인하여 우리가 또 그 잘못됨을 인하여 또 통쾌할 이유가 없는 것이, 그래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심판의 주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모두가 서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늘 의식하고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청지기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19절 말씀에 보니까 너는 행악자들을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요한계시록을 썼을 때에 그 세례 요한이나 사도들이 보는 그 당시에 그 교회는 어땠습니까? 로마라고 하는 큰 거대한 물결이 막 떠밀려가지고 거기에 노예 생활을 하는 한 식민지에 불과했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 그 큰 진리를 모든 달이 아는 상황이었지만 그 시대 상황이 어땠어요? 진리를 잊게 만들었어요. 진리를 잊게 만들었어요. 왜 잊게 만들었죠? 인간의 굉장히 극도의 문명의 혜택을 누리는 사회였는데 그 사회의 문명의 혜택의 가장 큰 강물, 그 물줄기가 로마로부터 흐르니까 로마는 절대 패망할 것 같지 않았고, 로마의 문명과 로마가 가지고 있는 부귀와 영화와 가장 큰 세력이 가지고 있는 그 능력을 그 진리도 막아설 수 없을 것 같이 두려움과 공포를 가져다주는 그러한 세계였어요. 그때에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전하니까 세상이 봤을 때는 교회가 초라하기 짝이 없었어요. 아무리 진리를 믿으면 구원받아야지만 그 구원이 눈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왜? 다 순교당하고 있거든요. 다 핍박당하고 있거든요. 다 감옥생활하고 있거든요. 막 능지처참을 당하고 있거든요. 화형을 당하고 있거든요. 교회가 내몰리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핍박과 너무너무 아픔이 너무너무 가해지니까 아무리 봐도 예수 믿으면 구원? 이 말씀을 알아도 아이 그거는 지금 핍박당하고 난 다음에 이 세상 때는 핍박이고 결국은 죽어서나 영생한다는 얘기 아니야. 여기서 내가 이렇게 고생하고 여기서 내가 이렇게 힘든데 로마의 삶, 이 인간의 문명, 이 아름다운 문명들, 이 아름다운 세계관, 이 모든 것들이 최고지. 지금 내가 그걸 믿고 내가 지금 저 사람들이 저기 사는 저 형틀에 내가 죽어야 되겠어? 그건 아니지. 어찌 보면은 진리를 부러워할 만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오히려 세상의 문명과 큰 나라의 권세와 거기서 오는 영화와 영광이 더 크게 보이죠. 이때가 요한계시록 쓸 때였어요. 그러니 요한계시록 쓸 때에 그 환상을 보며 하나님이 주실 진노와 하나님이 주실 그 세계를 보면서 와, 이것이 영벌이고 이게 정말 우리의 멸망이고 이것이 곧 영원하게 맛볼 영광인데 이것을 보지 못하는구나. 이것을 쓸 당시에 그러한 상황이었다고요. 어찌 보면 진리는 그냥 저 어둠으로 내몰아쳤고 빛을 잃은 것 같았어요. 여러분, 결국 뭐예요? 인간의 욕망 자체가 이 욕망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것이 진리의 힘을 무능하게 만들고 무력하게 만드는 것 같고 부끄럽게만 여기게 했지요. 그때의 사도 요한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던 거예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그 당시에 너무 초라하게만 느껴지고 믿으면 구원인데 그 말씀을 선포하자마자 가서 죽어.
화형을 당해, 처형을 당해, 옥에 들어가, 매를 맞아, 가난해져, 노예 생활이야. 거기다 믿는 자들은 잘 믿고 똑똑하고 그 다음에 명예가 있고 아주 지식층이고 권세자들이 믿는 게 아니야. 그저 초라한 노예들, 그저 돈 없고 백 없는 자들, 이런 자들만 예수를 믿어. 그러다 보니까 이 구원의 능은 마치 없는 것 같이 느껴져요. 진짜 있을까? 저들이 믿는 거, 아유, 저 예수, 야수, 그리스도교? 저거는 저들 저런 것들이나 믿는 거야. 우습게 볼 때였단 말이에요. 십자가의 도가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었고 유대인들에게도 걸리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들은 혹시 조롱하고 비웃었을지도 모르나 우리가 지금 이 기독교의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그때의 핍박은 절대 하나님의 영광이었고 또한 저들에게 영생이었고, 지금 생각해보면 저들의 성도 14만 4천, 가장 영광 중에 임할 수 있는 영광으로 저들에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고, 우리가 바라볼 때 가장 부러워할 만한 믿음의 신앙인들 아닙니까? 이것을 보라는 거예요. 그것을 본다면 어찌 행악자들의 말미암아 분을 품겠냐? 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할 수 있겠느냐? 저들의 찬란함은 영원하지 않다. 로마가 영원할 것 같았지. 그러나 로마의 길이 영원하더냐? 저들이 가지고 있는 부귀와 영화가 영원하더냐? 저들이 누리고 있는 영달이 영원하더냐? 저들의 승리와 저들의 성공이, 저들의 핍박과 저들의 죽임이 영원하더냐? 저들은 짧고 저들은 풀의 꽃 같아서 금세 시들어서 결국은 그것이 죽고 나면 정말 살려지는 그런 마른 풀과 같은 존재들이다. 그러하니 너희들은 부러워하지 말아라. 돈 잘 버는 거, 성공하는 거, 출세하는 거, 건강한 거, 번창하는 거, 저 악인들이 제 아무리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세상적인 가치관에 딱 맥혀가지고 현실로 봤을 때 내가 한없이 초라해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너희여, 성도들이여, 영적인 도덕적 가치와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지금과 이 이세에서 누리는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는 나중 영광을 사모하라. 그리하다면 저 악인들의 형통은 너희에게 부러워할 것이 없다. 여러분, 정죄할 것도 없어요. 그것에 연민을 느끼고 연연할 필요도 없어요. 왜? 우리 하나님의 굉장한 진노의 잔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늘 하나님이 나를 의인이라 부르신 거, 그리고 내가 주님 앞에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을 부를 수 있는 거, 이 성전에 나와서 내가 구원의 백성 된 거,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아무리 저들의 형통과 저들의 기쁨과 저들의 안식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세상 사람 나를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초라한 모습을 저들의 손가락질할지 몰라도 나 역시도 저들에게 나는 초라함을 느끼지 않고 저들의 영광을 부러워하지도 않겠다. 그리고 또한 저들의 멸망까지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나는 보겠다. 저들은 나를 조롱하지, 저들은 나를 멸시하지, 예수 믿으면 그거밖에 안 돼? 라고 삿대질할지 모르지만 나는 오히려 너희들에게 조롱과 핍박을 주는 것이 아니라, 희죽희죽 웃는 것이 아니라 불쌍해서 어떡해, 저 영혼을 어떡해, 저들을 어떡해, 이 마음으로 너희들을 위하여 오히려 긍휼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도할 거야. 이것이 크리스찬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내 가족들이, 내 아들이 내 딸이 젊으니까 나보다는 오래 살겠지. 어떻게 합니까? 우리 아버지가 아직 젊으니까, 우리 어머니가 더 젊으니까 아직 훨씬 오래 사실 거야 앞으로. 모르는 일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꼭 살펴야 될 게 무엇입니까? 현세에서 먹고 마시고 쓰고 자자 졸자에 눈에 팔려 저들의 영혼을 살피지 못한다면, 그가 오늘이 마지막 인생이 끝이라면, 나는 하나님 믿고 천국 가는데 저는 예수 없어서 지옥 가면 오늘 내가 통곡한들 무슨 유익이 있겠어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우리가 오직 부러워할 것은 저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늘 불쌍히 여길 것은 저가 천국 백성이냐 아니냐예요. 늘 불쌍히 여기며 죽어가는 영혼들 구원시킵시다. 후회하지 않게끔 저들에게 복음을 전합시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믿든지 아니 믿든지 하나님의 손에 맡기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저 할 수 있을 대로 할 수만 있으면 권하여 예수 믿고 바로 서서 저 천국 같이 갈 수 있도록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진리의 군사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20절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이것이 결과거든요. 19절에 말씀하는 분을 품을 이유도 없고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을 이유는 장래가 전해드릴 때 없어. 저들은 지금 불이 켜있는 것 같지만 저들은 꺼지는 등잔불이야. 언제 꺼트림을 당할지 모르는 등잔불이다. 영원한 빛이 아니다. 이것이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아, 목사님, 그러면 그래도 예수님 믿고 어떤 분들은 더 열심히 믿는다고 하면서 온갖 죄는 다 짓는데 그러면 이 사람은 천국 갈까요? 영벌을 당할까요?
하나님만 아시겠죠. 그러나 천국을 가든 아니 천국을 갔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요, 이 오른편에 설 자 왼편에 설 자 다 데리고 계시면서 그 자리에서 행한 대로 보응하시고 또 심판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착각하지 말 것은 우리가 보기에는 주여 주여 하는 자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신령한 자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아주 제대로 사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난 너를 도저히 모른다 하는 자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두려운 거고 저들도 두려운 거고, 우리가 봤을 때 저가 교회를 다니니까 저렇게 악한 짓을 해도 구원을 받을 텐데 아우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 아니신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진노의 잔이 저들에게 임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악인의 형통 부러워할 것도 없고 거기에 연연할 것도 없고 생각이 거기에 미쳐가지고 꽂혀가지고 아우, 저것들을 어떻게 할까 이렇게 늘 생각이 그곳으로 향할 필요가 없어요. 그저 우리는요, 죄는 미워하세요. 그러나 그들의 영혼은 불쌍히 여기세요. 죄는 미워하세요. 그러나 그들의 하나님의 속사람들은 불쌍히 여기세요. 그 마음으로 사랑해주고 보다듬어주고 믿어주고 용기를 주고 만져주고 늘 사랑으로 지지해주면 나의 그 작은 선으로 인하여 어찌합니까? 저들이 마음이 훅 돌이켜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영생에 이르는 어떤 계기가 될지. 그럼 나같이 부족한 자를 통하여 저가 회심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온전히 살아간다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누가 상급을 받아요? 나요. 여러분, 세상은 유혹합니다. 세상과 야합해. 세상과 결탁해. 세상은 물질 없으면 못 살아. 일단은 잘 먹고 잘 살아봐야 돼. 너부터 잘 되고 봐야 돼. 모든 현세적인 그러한 주의를 갖다 주면서 세속적인 마음을 갖다 줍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더 사랑하고 잠깐의 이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 주실 그 천국을 더 소망하지요. 우리 그 믿음을 가지고 한 발 한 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잠언서 13장 9절에 보니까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시편 73편 27절에 보니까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고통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시리라. 여러분, 다 멸망당할 자들인데 얼마나 불쌍해요. 뭘 그걸 그렇게 당황스러워하고 그걸 뭐 이렇게 부러워할 게 있습니까? 오히려 저들은 지금 불쌍히 여겨야 되는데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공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오직 세상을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앙망하며 여호와를 경외하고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저 천국 저 천성을 향하여 달려갑시다. 오늘 하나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고 연약한 자들, 세상을 부러워하고 세상에서 형통하는 자들, 저들은 하나님을 모르며 하나님을 믿어도 헛믿는 것 같은데 왜 저리도 형통하는가 생각하며 나를 초라히 보고 나의 현세를 미워하고 핍박할 때도 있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치고 아버지 그것으로 인하여 저 현상으로 달려가고 싶어하고 가는 목표물을 돌이키고 싶을 때가 있지요. 주님, 그럴 때마다 분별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저들은 영벌이다, 저들은 멸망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노의 단 앞에 저들이 서 있다. 오히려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이 주 예수로부터 우리가 충만히 있게 하시고, 나 또한 아버지여 악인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의로운 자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온전한 의인 되게 하소서. 늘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한날을 맡깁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구원의 복음 가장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발걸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를 마치겠습니다.